안녕하세요. 이런마스크입니다. 이런마스크의 일본 운전 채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지난번에 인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빨강머리 안 채널에 올라왔던 질문들을 모아서 보내드릴 예정인데, 오늘은 질문을 가장 많이 주셨던 우회전과 관련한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마스크.
우회전과 관련한 질문들이 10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맥락이 같아 보이는 것들을 묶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 오늘은 우선 이 세 개의 질문부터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회전을 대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파란불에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데 반대편에서 계속 차가 와서 우회전을 못하고 있는 와중에 신호가 빨간불로 바뀌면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내용이고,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제 직진을 하려고 하는데 앞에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차가 막고 있는 상태에서 빨간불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번째는 이 우회전 정지선이란 말이 약간 생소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요건 나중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다시 드리기로 하고, 우선 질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질문처럼 우회전을 하기 위한 차가 이미 교차로에 있다면 이어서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나는 정지선에서 대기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정지선을 넘어서 그 차 뒤에 가서 기다려도 되느냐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개의 질문들을 묶은 이유는 질문들의 상황이 일어나는 공간이 모두 교차로라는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회전과 관련한 다른 질문들도 대부분 교차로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질문들이었습니다만은 이 세 개는 그 중에서도 교차로의 진입 문제와 관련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같이 묶었고, 그래서 오늘은 교차로의 진입과 관련한 기본적인 내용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질문들의 상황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마스크.
먼저 교차로의 범위부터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차로의 범위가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마찬가지인데 제도상에 규정되어 있는 도로의 형태들이 다양하고 또 어떤 도로들끼리 만나느냐에 따라서 범위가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는 식이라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딱 하나로 정해져 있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채널에서는 우리가 흔히 보는 가장 일반적인 차도의 형태를 벗어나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벗어날 경우에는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고 교차로 라는 말을 하면 이 정지선을 기준으로 그 안쪽 공간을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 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가 만나는 진짜 이렇게 겹치는 이 부분이 아니라 이 정지선을 기준으로 요게 앞으로 이런마스크 일본 운전 채널에서 얘기하는 교차로다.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교차로에 들어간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는 이 정지선을 넘어간다 라는 의미다 라고 생각을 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위 얘기가 나온 김에 하나 더 좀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 교차로라는 공간은 들어가면 바로 나와야 되는 공간이다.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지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아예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공간이다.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뭐 부탁을 드리는 뭐 그런 얘기가 아니고 법에 정해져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법 조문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본 도로교통법 50조 1항인데 무슨 얘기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교차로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서 들어가면은 바로 지나가질 못하고 멈출 것 같다거나, 그래서 그 교차로 안에서 다른 차들의 통행이나 흐름을 방해할 것 같다. 그러면 아예 들어오지 말아라 라는 규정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꼬리물기를 하지 말라는 규정이 일본에도 있다는 거고, 꼬리물기를 하면 일본에서도 단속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한국에도 거의 같은 내용이 규정이 있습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7년 전에 한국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이 꼬리물기가 여전히 잘 없어지질 않아서 캠페인도 많이 하고 뭐 단속도 많이 하고 뭐 그랬습니다만, 일본은 물론 꼬리물기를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만 교차로가 엉켜서 막 오도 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꼬리물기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엄격하게 단속을 하거나 뭐 이러진 않습니다만, 만약에 상황이 안 좋은데 교차로에 무리하게 들어가서 결국 다른 차들에게 방해가 됐는데 마침 근처에 경찰이 있으면 단속이 될 수도 있는 사안이다. 절대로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언제 교차로에 들어가고 언제 들어가면 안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마스크.
먼저 직진의 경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직진을 하려고 할 때는 딱 하나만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요 방향으로 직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체크를 하셔야 할 거는 요 교차로 건너편 도로에 내 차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는지 요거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 앞에 요 내 차가 한 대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으면 교차로를 통과해서 지나가시면 되고, 만약에 없다, 여기 이렇게 다 차들이 밀려서 이렇게 거의 서 있다, 이런 상황에는 이 정지선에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신호가 파란불이 아니라 파란불 할아버지더라도 교차로에 들어가는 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리가 날 때까지.
이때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아무 생각 없이 앞차를 따라가는 거, 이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소통 상태가 좋고 원활하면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서행을 하고 있을 때 파란불이네, 앞에 차 가네, 그렇게 해서 이 앞에 상황을 확인을 안 하고 그냥 따라가면 내가 여기 이렇게 어정쩡한 위치에 멈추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진짜로 이쪽의 상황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계속 이 상태로 신호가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신호가 바뀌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50조 1항을 근거로 교차로 진입금지 위반에 해당될 수 있다. 그래서 교차로에서 특히 소통이 이렇게 원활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앞에 차를 따라서 정지선을 넘는 일이 없도록, 앞차는 앞차고 나는 내 운명은 내가 정한다. 교차로 건너편에 내가 들어갈 공간이 없으면 나는 절대로 정지선을 넘지 않겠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이런마스크.
다음은 우회전을 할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회전은 이 우회전 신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신경을 써야 하는 정도가 확 차이가 나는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내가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맨 앞에 차다 라고 할 경우에는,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우회전 차선이 구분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뭐 맨 앞에 있는, 내가 맨 앞에 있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구분이 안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 앞에 차는 직진을 해서 가버렸고, 그 다음에 나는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뭐 신호가, 우회전 신호가 있는 신호든 뭐 삼색 신호든 상관없이 파란불이면 그냥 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크게 뭐 신경 쓸 거 없이. 그래서 이 중간 정도 이 부분까지 가셔서 이제 우회전을 할 수 있는 찬스를 기다리시면 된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들은 내가 맨 앞에, 맨 처음으로 우회전을 하는 경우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내용이다 라는 거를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회전 신호가 없는 경우부터 보겠습니다. 우회전 신호가 따로 없으면 잘 아시다시피 파란불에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일본에서는 이걸 따로 비보호라고 이름을 붙이진 않았습니다만 한국의 비보호 좌회전이랑 거의 뭐 똑같이 직진을 하는 차라던가 뭐 좌회전하는 차, 횡단보도를 이용하는 보행자까지 방해를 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달려 있고, 만약에 이 교차로 안에서 우회전을 하다 사고를 내면 이쪽이 8이에요. 비보호라는 말만 안 붙였지 한국의 비보호 좌회전이랑 똑같다. 그래서 제가 가끔 비보호 우회전이란 말을 쓸지도 모르는데, 공식적으로는 일본에서는 그냥 우회전이지 비보호 우회전이란 말은 쓰지를 않습니다. 좀 참고를 해주시고, 어쨌든 이 모든 조건을 클리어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질문처럼 신호가 빨간불로 바뀔 때까지 우회전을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요 빨간불은 요 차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여기가 빨간불이 되면 여기 이제 빨간불이 될 거 아니에요? 마주보고 있는 같은 신호니까. 그러면은 여기 직진하던 차들이 멈출 거고, 요 정지선에. 물론 나는 노란불에 <laughs> 들어왔어요, 뭐 이러면서 아, 저 신호를 받아야 돼 라고 해서 막 끝까지 이렇게 무리하게 들어오는 차가 있기 때문에 안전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지만, 어쨌든 차들이 여기 멈추기 때문에 나는 빨간불로 바뀌면 못하고 기다리고 있던 우회전을 마저 하면 된다. 그래도 신호위반이 아니다. 더군다나 이 신호라는 게 예를 들어서 여기 빨간불이 딱 들어올 때 동시에 요 파란불이 탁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바뀌기 때문에 막 무리해서 우회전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여기서 요걸로 바뀌는데 대략 3초로 설정을 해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쪽에 이 파란불이 들어오기 전까지 모든 교차로의 신호가 빨간불인 상태, 그 상태가 약 3초 정도 지속이 된다. 게다가 일본은 운전자들이 정지선에서 파란불을 기다리고 있는데 파란불이 이렇게 짠 하고 들어왔다고 해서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튀어나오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답답할 정도로 느릿느릿 출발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물론 이렇게 튀어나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굉장히 느릿느릿 출발을 하기 때문에 모든 신호가 빨간불이라 교차로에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그 3초에 한 1, 2초 정도 더 더해서 여유가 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쪽 흐름에서 이쪽 흐름으로 바뀌는 그 사이에 길게는 4에서 5초 정도 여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맨 앞에 있는 차는 우회전을 할 수가 있고, 요 두 번째 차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다. 4초, 5초 정도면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우회전을 할 수 있다. 문제는 요 세 번째 차는 좀 애매하게 간당간당하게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4초, 5초면 요 두 대는 무리 없이 가능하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조금 빨리 출발들을 할 수도 있고, 얘가 느릿느릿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 4, 5초를 다 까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번째는 장담을 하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이 앞에 지금 내가 우회전을 하려고 교차로에 이렇게 딱 접근을 했는데 보니까 앞에 두 대가 이미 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나는 교차로에 들어가지 말고 정지선에서 상황을 보자 라는 겁니다. 앞에 두 대가 있으면. 근데 앞에 두 대가 있는데 이 맞은편을 딱 보니까 차들이 많아. 교통량이 많아요. 그러면 요 앞에 두 대가 파란불에 우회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나는 여기 들어갔다가는 우회전을 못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여기 빨간불이 들어오고 나서 4, 5초 정도면은 이쪽으로 흐름이 완전히 생겨버리니까 나는 그 안에 못하면 여기 이렇게 갇혀버리는 거 아니에요. 정지선을 넘어간 상태에서. 그러면 이거 역시 교차로 진입 위반으로 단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앞에 두 대가 나가 있으면 정지선에서 상황을 보자. 뭐 아직 파란불이고 이쪽에 막 차들이 많이 오기는 하는데 차들이 이렇게 <laughs> 무슨 자석 이렇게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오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가끔 뭐 좀 느리게 오는 차들도 있고 트럭 같은 거. 그러면 이 앞차가 파란불에 이렇게 우회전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앞에 한 대가 됐다. 그때 정지선을 넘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우회전 신호가 있는 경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회전 신호가 있으면 사실 뭐 살펴보고 하고 말 것도 없이 진짜 간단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파란불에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차가 이렇게 교차로 가운데 나가서 기다리고 있고, 그 뒤에 또 한 대가 이렇게 있고, 또 한 대가 있고, 이런 상황에서 나도 우회전을 하고 싶다. 그럼 그냥 나가서 줄을 서면 된다. 이게 다예요. 우회전 신호가 있으면 이게 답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가는 차들이 많아서 이 맨 앞에 있는 차가 우회전을 못하고 그 뒤도 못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신호가 바뀐다. 그러면 그 바뀌는 신호가 이 신호, 우회전 신호이기 때문에 신호가 바뀌면 이제 더 당당하게 우회전을 하면 되니까. 물론 빨간불에는 다 여기 서 있어야죠. 우회전을 하고 싶더라도. 근데 파란불이 딱 켜졌다. 그러면 일단 여기 밖에 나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 뭐 거의 신경 쓸 게 없죠. 그죠? 우회전 신호가 있으면. 교차로에 진입하는 상황 중에서는 뭐 가장 쉬운 상황이 아닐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마스크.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대략 질문들에 대한 답은 다 나왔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 번만 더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확실하게 우회전을 하려고 기다리다가 빨간불로 바뀌어도 괜찮다 라고 답을 드렸고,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첨가를 하고 싶은 내용이 조금 있는데, 일단 이 상황이 벌어지는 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문의 상황은 이런 우회전 차선이 따로 없는 그런 곳에서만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차들 뿐만 아니라 나중에 다시 다뤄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도로 중간에서 횡단을 하거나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차들 때문에 소통량이 조금만 늘어도 정체 아니면 뭐 지체 이런 게 아주 일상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겠다라고 깜빡이를 켜면 뒤에 그냥 밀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이 교차로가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 앞에 또 어딘가에 교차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횡단을 하려고 하는 차가 있거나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하면 그 뒤로 안 움직이는 경우가 꽤 자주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 여기 직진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요 앞에 내가 들어갈 공간이 신호가 바뀌도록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가 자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앞에 한 대만 있으니까 두 대는 들어가도 된다라고 했지. 그래서 들어가면 이 앞에 내가 들어갈 공간이 없는 채로 신호가 바뀌어서 여기 갇히게 되는 수가 꽤 자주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방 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좁은 도로들끼리 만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이쪽도 상황이 별로 안 좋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차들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우회전 차선이 따로 없는 왕복 2차선 도로가 만나는 교차로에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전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기다리는 차가 한 대만 있어도 정지선을 넘지 말자. 정지선을 넘지 말고 상황을 지켜보다가 이 앞에 자리가 나는 거를 확인을 하고 그때 정지선을 넘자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질문 역시 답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요 우회전 정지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린다고 했으니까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면, 요 도로 표지를 얘기하는 건데, 우회전 정지선이 공식적인 명칭은 아니고 질문 주신 분이 그렇게 표현을 해 주신 건데 저는 상당히 적절한 표현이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색을 해봐도 이 도로 표지에 대한 명칭이 잘 나오질 않는데, 예전에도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일본에 무슨 면허 시험을 보러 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도로 표지의 명칭을 일일이 다 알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선을 얘기할 일이 있으면 그냥 우회전 정지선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그래서 제가 우회전 정지선 이란 얘기를 하면 요 도로 표지를 얘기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이 우회전 정지선은 요 우회전 차선에서 이렇게 연장된 일종의 가이드라인이다. 파란불에 우회전을 하러 들어올 때 대기하는 그 지점을 표시를 해둔 건데, 모든 교차로에 다 있는 것도 아니고 모양도 약간 좀 제각각입니다만 이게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일본에 처음 와서 아니면 오랜만에 와서 운전을 하시면 운전석 위치도 바뀌고 뭐 가는 방향도 바뀌고 이러니까 간격이나 폭에 대한 감각이 약간 흐릿해질 수 있는데, 그럴 때 이 선이 그려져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됐던 경험이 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교차로에서 이 우회전 정지선을 보시면 아, 여기까지 가서 기다리면 되는 거였지 라고 기억을 해 주시고 잘 활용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마스크.
교차로는 애초에 이런저런 돌발적인 상황이 많이 일어나는 공간이고, 게다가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운전을 할 경우에는 평소보다 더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는 물론 뭐 개별적인 상황들에 대한 대처법을 기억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긴장이 되면 헷갈릴 수도 있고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교차로는 상황이 안 좋으면 들어가지 않는 거다 라는 원칙만 확실하게 기억을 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건 직진을 할 때는 건너편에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경우, 우회전을 할 때는 교차로 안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차가 두 대인 경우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때는 일단 정지선을 넘지 않은 상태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교차로에 들어갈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안전한 교차로 진입 방법이다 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마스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